쿠팡 광주 물류센터에서 야간 근무를 하던 오십 대 노동자가 쓰러져 숨지는 사고가 발생해 경찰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화성 동탄 일 센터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한 지 닷새만이자 지난 팔월 이후 벌써 세 번째 중대재해입니다. 이십육 일 경기 광주경찰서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두 시 사 분경 광주시 문영동 경기 광주 물류센터에서 직품 업무를 하던 오십 대 계약직 직원 A씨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이후 즉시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사망했습니다. A씨는 카트에 담긴 물품 이동 업무를 맡았으며 전날 오후 여섯 시부터 이날 오전 네 시까지 야간 근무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경찰은 A씨의 최근 건강검진 자료와 유족 진술 등을 토대로 지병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정확한 사인 규명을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부검을 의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에 따르면 A씨는 지난 삼월 입사한 계약직 근로자로 최근 삼 개월 기준 주당 평균 근무일수는 사 점 팔 일, 주당 평균 근무 시간은 약 사십일 시간으로 파악됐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유가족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면서도 정확한 사인은 부검 등 수사기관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으로 확인되지 않은 추측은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최근 쿠팡 물류센터에서는 사망사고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닷새 전인 지난 이십일 일에는 화성 동탄 일 센터 식당에서 포장 업무를 맡은 삼십 대 계약직 직원 B씨가 오후 열 시 삼십 분쯤 쓰러져 사망했습니다. 또 지난 팔월에도 용인시 물류센터에서 냉동창고 작업 중이던 오십 대 C씨가 쓰러져 사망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연이은 사망사고 소식에 노동계를 중심으로 과로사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